어... 오늘 할 게임은 히어로즈 스트라이크고요.
안녕하세요. 맞아요.
태연님과 같이 할 겁니다.
맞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다, 다른 걸로 캐릭터를 바꿔보겠어요.
에잉?
베인카입니다.
이게 뭐지?
베인카로 바꿔보겠어요.
이게 뭐지?
모르겠죠?
저가 순간이동할까요? 어, 이등병이 됐네요.
순간이동이 어떻게 하나요?
아, 순간이동 하는 법 없죠. 이것도 나와야죠. 네, 더.
네, 전 싸우기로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이거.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
둘, 셋, 싸우기.
그리고 저는 새로, 아까 새로 얻은 슈퍼, 아, 그거 뭐였지?
음, 저는,
그걸 얻었습니다. 난 그거 얻었고요.
네.
저 이제 싸우게 합니다.
네, 저도 합니다.
오, 다 이등병이네. 완전 순간이동!
이등견,
자, 지금 됐습니다. 저 이등병 맞고요.
저 찾았습니다.
와!
찾았습니다. 두두두두.
우와!
바운티.
이거 보여?
오케이, 잡았고요.
돈은 따로 있는데.
오, 여기 있대. 여기 있다.
와, 완전 팸 같아요, 팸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인정?
여기 있다.
인정하면 댓글 go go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안 돼! 너무 약해.
안 돼. 죽었습니다, 지금.
야, 네네네네네.
빨리 가겠습니다.
어, 이거 뭐지? 우와! 와.
오, 숨었고, 숨어서, 이쪽으로 숨고,
진짜, 진짜 사기. 어, 뭐야. 제 다이너마이크 같은 녀석. 더블 킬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